Girl, you are the one. You the
안녕하세요. NDC입니다. 오늘은 워싱턴주의 동남쪽에 명소 두 곳을 소개하겠습니다.
name, and I will be there. Want you to know I will always care. Walk with me side by side. Oh, yeah. No, we'll never need
펄러스강 끝부분에서 현무암의 깊은 협곡을 이루어 독특한 지질학적 역사를 가지고 있는 200피트 높이의 펄러스 폭포입니다. 원래 아프타파라 불리던 이 폭포는 나중에 펄러스 인디안 문화를 기념하기 위해 펄러스 폭포로 이름을 바꾸었습니다. 2014년 워싱턴 주립공원으로 지정되었고 봄에는 눈이 녹아서 불어난 풍부한 강물로 인해 폭포의 웅장함이 더하다 합니다. 주차장 옆에 작은 캠프장이 있는데 선착순으로 수용이 제한됩니다. 안타깝게도 제가 갔을 땐 캠핑장이 모두 폐쇄되었습니다.
my love could be. Let's fly till we can't no more. Want you to know you're the one I care for. Walk with me side by side. Oh, yeah. No.
펄루스 부족 이야기에 따르면 빅비버라는 신화적 생물이 4명의 거대한 형제들과 격렬한 결투 과정에서 거대한 협곡으로 찢어져 폭포가 만들어졌다 합니다.
Yeah, I will care for, care for.
Steptoe Butte State Park 정상에서 바라본 펄루스 평원의 모습입니다. 펄루스 평원은 오랜 옛날 빙하시대가 끝나면서 거대한 호수를 막고 있던 빙하댐이 무너져 생긴 평원이라 합니다.
Yeah, I will care for.
그 당시에 높이 50m가 넘는 바닷물이 이 들판을 지나는 과정에서 바다에 퇴적물들이 쌓여 수많은 언덕들을 만들어 놓았다 합니다.
Story of life, of life. Oh, as long as you be my own, our love will burn. Let's live it for life, for life. Walk with me side by side. Oh, no.
대부분의 언덕 경사면이 가파라서 가축만을 키웠었는데 밀 농사를 시험한 결과 토질에 적합하여 지금은 미국의 밀밭의 주산지가 되었습니다.
이곳 펄루스 평원의 상주 인구는 1000여 명에 불과한 시골 동네이지만 밀 농사 소출이 너무 많아 80% 이상을 아시아로 수출한다고 합니다. 광활한 펄루스 평원의 언덕들을 누비는 밀 농사의 주역인 훌륭한 일꾼들입니다.
Want you to know I will always care. Walk with me side by side. Oh, yeah. No, we'll never need to hide. And I will care for you. Yeah, I will care for you. Yeah, I will care for, care for.
이렇게 광활한 밀밭의 구릉 평원은 언덕마다 조금씩 다른 색상으로 바뀌어 바다 물결 모양을 하고 있어 마치 한 폭의 그림과도 같습니다. 봄에는 연녹색의 푸른 들판으로, 여름과 가을에는 황금빛으로 곱게 빗질해서 꾸며진 모습은 많은 사진 작가들의 사랑을 받는 곳이기도 합니다.
You showed me how deep my love could be. Let's fly till we can't no more. Want you to know you're the one I care for.
Steptoe Butte State Park은 1100m 높이로 넓은 들판에 우뚝 선 섬과 같다 하여 인디언들이 The Power Mountain이라 불렀다 합니다.
Never need to hide.
Steptoe Butte State Park은 캠프장이었고 낮에만 이용 가능하며 나선형 도로를 따라 산에 오르면 정상에 있는 송신탑을 만나게 됩니다. 초기 이곳 지역에 백인들이 정착하는 과정에 인디언과 분쟁이 있을 무렵 미군을 인솔했던 에드워드 스텝토 육군 대령의 이름을 따서 스텝토 뷰트라 했습니다. Steptoe Butte 왼 꼭대기는 360도 사방이 구릉진 황량한 들판들이 펼쳐져 있고 날씨가 좋은 날에는 멀리 아이다호주와 오레곤주도 보인다고 합니다.
Every time we'll fall, we will get right back up. The story of life, of life. Oh, as long as you be my own, I will love.
지금까지 시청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Walk with me side by side.